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자, 짐펜트라 관련해서는 이제 국산 신약이 최초로 연매출 일조가 넘는 블록버스터의 등극이 유력하다는 이제 기사가 나왔죠. 삼 년 내 삼 조 매출이 확실하다는 소식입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 흐름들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장 전체적인 어떤 흐름들을 좀 살펴보면요. 새벽에 마감되었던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 다우지수가 오백 포인트 넘게 급등하면서 일 점 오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일 점 일육 퍼센트, 어, 상승했고요. 근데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삼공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어떤 흐름 속에서 원달러 환율 자체는 이제 삼 원 이십 전 정도가 빠져 있는데요. 자, 이런 흐름에서 좀 반대적으로 외국인들은 현선물에서, 어, 대폭 이제 매도를 지금 시현하고 있죠. 결국 이제 연준의 에프오엠씨 관련되는 부분들을 앞두고 어, 기-, 지속적인 어떤 매도 흐름을 오늘도 좀 이어가는 어떤 흐름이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기관들이 좀 이제 이런 부분들을 대체해 줬습니다만 오늘 오전장에는 기관들도 지금 금융투자 중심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죠. 거래소 쪽에서 연기금 정도만 좀 매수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수급이 조금 이제 위축된 상태에서 개인들만 지금 이제 양시장에서 한 육천억 가까이 지금 매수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자, 이천삼백 선이 다시 또 이탈되면서 일 퍼센트 넘게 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 테슬라의 이제 급락 관련되는 부분, 예, 파나소닉의 이제 배터리 이제 생산 관련되는 부분들에 대한 어떤 축소 관련되는 논란이 나오면서 이차 전지주들 중심으로 뭐 바이오 섹터, 어, 대부분 또 섹터들이 또 하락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 어떤 흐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스피 쪽에서는 한 두 배 이상 하락 종목 수가 많고요. 코스닥 쪽에서는 한 세 배 가까이 하락 종목 수가 많습니다. 어, 섹터별로 조금 한번 살펴보면요. 에, 삼성전자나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소폭 약세 흐름이고, 아침에 이제, 어, 좀 반등세 흐름들이 좀 나왔습니다만 대부분이 조금 이제, 어, 하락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차 전지주들이 이제 어제 좀 반등세가 나왔습니다만 이 테슬라의 또 하락으로, 어, 에코프로라든지 뭐 포스코 퓨처엠, 그 다음에 셀 업종, 뭐 장비 소재단 대부분이, 어, 하락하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인공지능, 어제 이제 좀 강세를 보였던 로봇주 같은 경우에도 두산 로보틱스가 바로 또 이제 칠 퍼센트 조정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바이오 쪽에서는 이제 셀트리온은 여전히 뭐 자사주 매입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 가운데 약보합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요. 어, 이제 의료 에이아이 관련되는 부분 쪽에서 이제 딥노이드라든지 제이엘케이 요런 쪽이 이제 최근에 하락에서 좀 반등세 흐름들을 좀 이어가는 흐름들, 그 다음에 최종에 좀 최근에 좀 낙폭이 많았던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도 어, 반등세 흐름이 조금 나타나는 어떤 흐름이죠. 어, 시장에 이제 신용 관련되는 부분이 위축을 줬던 영풍제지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 재개 이후에 어, 지금 계속 이제 하한가가 지금 어, 사회 오늘도 지금 하한가죠. 예, 키움증권의 어떤 손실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좀 확대가 될 걸로 보여지고요. 자율주행 관련되는 부분들도 어, 하락을 하고, 테마주 쪽에 뭐 초전도체나 뭐 양자 컴퓨터나 뭐 이런 부분들도 대부분 어, 하락세 흐름이고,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광군제를 앞두고 이제 어, 중국 소비주 중에서 화장품 쪽이 이제 어, 장중에 이제 뭐 뷰티스킨이 상한가를 갖고 이제 마녀공장 한 삼 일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어, 강한 흐름들이 아침에 나왔다가 이제 윗꼬리 흐름들이 조금 나타나고 있는 어떤 국면이고요. 자, 기타 이제 섹터에서 보게 되면 금융주는 뭐 강보합세 흐름이고, 예. 최근에 좀 강했던 어제 이제 전일 좀 뭐 유가 관련되는 부분들이 어, 이팔 전쟁 관련되는 부분으로 좀 급등이 나왔다가 오늘은 아침에 갭다운으로 해서 지금 또 이제 조정 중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죠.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어, 볼린저 밴드 상단 tagging을 이제 양봉 이후에 하루 하고 난 다음에 오늘까지 사 일 동안에는 다시 또 오 일선 정도로 내려갔고, 지금 이제 분봉상으로 보면 아침에 이제 십오만 오백 원 정도까지 뉴욕 증시의 영향을 오히려 또 지금 크게 시장은 또 역행하는 흐름으로 가면서 장중에 이제 십사만 구천 원 밑으로 내려서 십사만 팔천칠백 원대까지 지금, 어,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장중에 어떤 수급에서 중요한 프로그램 쪽은 이제 오 거래일 만에 지금 이제 플러스로 일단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어, 가운데 프로그램 쪽에 이제 해당되는 어떤 부분들 이어서 장중에 이제 거래원 순간 거래량에서 외국인 쪽에서는 모건스탠리가 좀 매수를 하고 있고, 비엔피 파리바라든지 어, 이런 쪽에서는 매도 흐름들이 조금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죠. 그래서 오일선이 좀 이탈되지 않는 상태에서, 어, 흐름들이 좀 나타나느냐 여부가 중요하겠죠. 이 자사주 관련되는 부분들을 한번 이 살펴보면, 자, 오늘도 이제 시월의 마지막 날에 지금 자사주 매입 육 일째죠. 동일한 이제 이십사만 이천육백십육 주 관련되는 신청에서, 어, 지금 오전장에 사만 오천 주 체결이, 어, 되고 있는 상태에서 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전체적인 어떤 거래량에 대비해서 이 체결 수량하고 전체 거래량 대비하면 거의 지금 어 자사주 매입 관련되는 부분들이 절반에 가까운 어떤 흐름들을 내면서 거래량은 줄인 상태에서 자사주 관련되는 부분이 받치면서 나머지 뭐 외인들 기관들은 좀 파는 흐름들이 며칠 동안 이어졌는데요. 자, 이 부분들이 오일선 지지 흐름을 받으면서 이어지는지 여부가 일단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사 관련되는 부분 좀 살펴봐 드리면요. 어, 상당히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짐펜트라, 셀트리온의 또 한 번의 어떤 이제 성장의 어떤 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유플라이마와 이제 짐펜트라인데, 짐펜트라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상당히 높다 이 말이죠. 그래서 보통 이제 블록버스터라고 하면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뭐 시장 자체가 작기 때문에 백억만 넘어도 어, 제약사들이 블록버스터라고 이름을 붙여요. 근데 이제 해외에서는 글로벌 매출 자체가 일조가 넘는 부분들을 이제 블록버스터라고 하죠. 자, 국내에서는 이제 블록버스터 이제 신약 관련된 어떤 기대감들이 좀 나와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은 뭐 오래전부터 나왔습니다만, 지금 일조 매출이 가능할 거로 좀 추정되었던 부분이 이제 유한양행의 어, 렉라자, 에, 이 부분들이나 뭐 한미약품의 롤베돈 관련되는 뭐 기존의 이제 제약사 중심의 어, 신약 개발 관련되는 부분에서 나타났던 부분이 있는데, 자, 이거보다 이제 허가 관련되는 부분은 최근에 되었습니다만, 예, 연매출 규모가 빠르게 성장 관련된 어떤 기대감에 짐펜트라 관련되는 기대감이 시장에서 형성되고 있다, 이런, 이런 말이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에 이제 짐펜트라 출시, 어, 결국 허가 이후에는 이제 빠르게 이제 피비엠 등재가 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런 이제 소식 이후에 어, 출시 어떤 예정들을 통해서 보면, 에, 셀트리온이 이제 사 년 동안에 좀 준비해왔던 어, 직판의 어떤 결정적인 어떤 미국 시장에서의 어떤 어, 실적단에 영향을 줄지 여부가 뭐 향후에 주가에도 상당히 뭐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병 관련되는 어떤 이제 주총 관련되는 이제 개최일, 어, 장전에 이제 이, 어, 짐펜트라 관련되는 그 허가 소식이 나왔고, 주가에는 사실 이제 이 부분들이 강하게 반영이 되지는 못했죠. 오히려 이제 그 다음 날에 어, 양봉을 형성을 하면서 올랐습니다만, 보통 이 정도면 다른 어떤 시가총액이 좀 낮은 종목 같으면 상한가를 뭐 몇 방 나올 수 있는 어떤 흐름들이겠죠. 자, 보통 이제 자가면역 그 치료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이 피하주사 형태로 어, 어, 제형이 많이 있는데, 자, 이 레미케이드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제 피하주사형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개발이 실패하면서 이 부분들을 이제 셀트리온이 피하주사 형태로 어, 이제 제형을 변경하면서 세계 유일의 이제 인플릭시맙 에스씨 제형 어떤 치료제로 신약의 형태로 이제 어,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시장 안착에 굉장히 자신감을 보이면서 뭐 내년도 매출 육천억대, 어, 그리고 이거보다 뭐 크면은 최고 칠조대 매출을 통해서 이천삼십 년 십이조 매출을 가는 데 있어서 굉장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어, 최근에 나왔던 기사들을 보면요, 램시마가 휴미라보다 더 강력한 제품으로 평가를 받는다. 그래서 이 궤양성 이제 어, 대장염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다케다 제약의 엔티비오가 있습니다. 위에 이제 제가 어, 그림을 하나 올려놨는데요. 이 엔티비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어, 허가를 이 받아서 작년도 매출이 한 육조 정도 되고요. 올해 이제 이 특허가 만료되는 이 다케다 제약의 상당히 주력입니다. 다케다 제약이 뭐 작년도도 이제 글로벌 매출 순위로 보면 한 십일 위 정도를 할 만큼 이 엔티비오 자체가 허가 이후에 상당히 역할을 하는데, 요것도 저 에스씨 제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 짐펜트라 관련되는 어, 부분에서 본다라고 하면 어, 이 대장성, 어, 궤양성 대장염 관련되는 부분에서 상당한 어떤 경쟁력을 어, 갖추고 있는 제품이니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향후에 비교 임상을 통해서 어, 비교 임상이라는 말은 이제 head to head로 이제 직접 비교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경쟁력을 입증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지금 할 만큼 짐펜트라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높죠. 그래서 신약으로 허가받았다는 말 자체는 특허에 관련되는 어떤 기간들 연장, 그 다음에 이제 약가가 기존의 바이오시밀러 대비해서 세 배, 네 배 이상 높고, 이 엔티비오 같은 경우에도 연에 이제 그 약값이 한 뭐 십만 달러니까 일억이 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대비하면 그 짐펜트라 어떤 약가 자체도 상당히 이제 어, 바이오시밀러보다는 높게 이제 일단 구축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직판 체계가 이제 구축된 미국에서 삼 년 내에 이제 삼 조 매출이 가능하다. 뭐 최대 칠 조 이야기들도 나왔고요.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의 어떤 자신감은 사실 유럽에서 이제 램시마 에스씨가 출시되고 난 다음에 작년 올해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거든요. 어, 짐펜트라의 가장 큰 장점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제품 경쟁력이라는 거죠. 에, 이 글로벌 전역에서 이십 년 이상이 사용되었고, 미국 내에는 이제 염증성 장질환 환자가 한 삼백십만 명 정도, 그래서 이 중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내외의 환자들이 인플릭시맙을 처방을 하고 있고, 가장 많은 처방 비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레미케이드가요. 그래서 이 램시마 에스씨가 여러 이제 제형의 어떤 우위라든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어떤 염증성 장질환의 어떤, 어, 메인으로 해서, 어, 상당히 이제 시장 어떤 이제 확보에, 어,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짐펜트라는 이제 유럽 출시의 첫 해에는 이제 사실 코로나 영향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매출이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어, 이천이십 년 대비해 가지고 이제 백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어, 작년도에도 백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어떤 가파른 성장이 한 올해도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폭발적인 어떤 성장세가 이어지면서 특히나 이제 아이비디 쪽에서 이제 글로벌, 어, 석학으로 이제 뽑는, 어, 뽑히는 열한 분이 뭐 key opinion leader라 봐야 되겠죠. 이 프랑스 하트만 병원의 이제 교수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어떤 분위기 자체가 외래 중심으로, 그러니까 집에서 자가적으로 이제 치료 트렌드가 환자 편의를 많이, 어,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에스씨 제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럽 제약시장에서도 많은 임팩트를, 어, 불어일으킬 수 있는 혁명가든, 혁명과도 같은 뭐 제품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여러 이제 학회에서 사실 이제, 어, 기존에 단순히 제형으로 변해서 펴, 그 제형의 어떤 편리뿐만 아니라 이 스위칭한 어떤 환자들의 어떤 설문 결과를, 어, 공개해 보면 선호도 좀 더, 더 높고요. 그 다음 치료 효과도 아예 처음부터 이제 짐펜트라로 처방했을 때 효과가 더 잘 나온다. 뭐 약물 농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런, 어, 발표들도 있기 때문에 유럽에서 이제 몇 년 동안 검증되었던 이 근거 기반의 어떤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도, 어, 기대를 한다는 거죠. 자, 이천이십 년도 이월 달에 이제 유럽에서 출시가 되었고, 구월 달에 이제 아이비디 쪽에 포함한 전체 이제 적응증으로, 어, 확대가 되었던 어떤 부분이죠. 그래서 데이터를 통해서 검증된 어떤 치료 효능, 의사들이나 환자들이 어떤 이제 선호하는 어떤 부분들, 뭐 이런 거를 본다라고 하면, 어, 상당히 뭐 경쟁력을 뭐 갖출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짐펜트라의 어떤 개선된 에스씨 제형의 강점으로 전체 이제 이십삼 조 규모의 아이비디 쪽의 어떤 타켓을 통해서, 어, 이제 성장을 좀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이제 씨씨오의 이제 토마스 누스피킬 같은 경우에도 어, 이미 이제 수십 년 동안 이제 마케팅이나 판매 경험을 쌓은 어떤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피비엠이라든지 요 협상 과정, 그 다음에 전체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미국에서 이 짐펜트라의 어떤 실적을 통해서 연매출 일조의 블록버스터 타이틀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기대감들이 계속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차트 흐름들도 이 부분들을 좀 반영하면서 견조한 어떤 흐름들이 이어지기를 오장에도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